최근 미국을 뜨겁게 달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극비리에 이뤄져야 할 군사작전 논의가 한 민간 메신저에서 이뤄지며 유출이 된 사건인데요. 군사작전은 작전의 성패와 함께 군장병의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는 민감한 정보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비밀 보안 유지가 생명인 군사작전, 그렇다면 지금까지 어떤 방식으로 하달되어 왔을까요? 전쟁의 역사가 오래된 만큼 군사작전을 하달하는 방식도 다양하게 변화해 왔습니다. 고대의 전령부터 파발마, 전서구, 공수 등 다양한 방식들이 있었는데요. 19세기 초에는 전기의 발견과 함께 전기 신호를 전달하는 통신장치, 전신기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제2차 세계대전에 들어서며 현대 군사통신장비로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무전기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휴대전화 제조사로 잘 알려진 M사에서 개발한 최초의 휴대용 무전기를 미군과 영국군이 사용하며 많은 군에서 작전 하달을 위해 무전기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무전기가 보급되면서 전선에서는 신속한 정보 교환이 이루어졌는데요. 특히 이동식 무전기는 전투 중에도 실시간으로 명령을 전달하거나 상황을 보고할 수 있게 했습니다. 우리 군의 무전기가 처음 선보여진 건 6.25 전쟁 중 미군이 사용하면서인데요. 이후 1980년대에 무전기 PRC-999K 독자 개발에 돌입해 1992년부터 현재까지 군의 지휘 통제통신용 무전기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PRC-999K는 가용 주파수 중에 순간적으로 한 주파수를 사용한 후 무작위로 다른 주파수로 바꿔가며 교신하는 주파수 도약 기법을 적용해서 적의 탐지나 도청, 교란이 거의 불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후 현대로 오면서 인터넷 프로토콜에 기반을 둔 위성통신체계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미국에서는 MUOS 위성을 올리며 병사 개인마다 휴대할 수 있는 휴대전화형 위성 단말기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휴대전화형 위성 단말기 형태의 위성통신체계는 군사작전에서 차지하는 활용성이 상당히 큰데요. 지형적인 장애를 극복하고 거리와 관계없이 사용자에게 개선된 통신 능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 전시 및 국가재난 시 긴급통신으로 매우 효과적인 데다 임무 수행 시 기존의 휴대용 단말기의 중량과 설치 시간 소요 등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수단이 됐습니다. 우리 군도 군 통신위성 운용을 위해 2006년에는 민군 공용 통신위성 아나시스 1호를, 2020년에는 최초의 군 독자 통신위성 아나시스 2호를 발사했는데요. 아나시스 2호는 기존 위성 대비 2배의 전송 용량으로 안정적이고 빠르게 정보를 처리할 수 있고요. 통신망 역시 한반도 전역은 물론 해외 파병지까지 포함한 원거리 통신망을 지원해서 육해공군의 지휘통제 및 전술통신, 훈련, 교육 등 광범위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됐답니다. 또 회피 성능도 기존 대비 3배 이상 강화되어 향상된 전자전 능력으로 보안성이 보장된 위성통신 체계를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2030년대에는 보다 향상된 아나시스 3호기가 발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장의 변화에 따라 발전해온 작전 하달 방식, 통신 장비가 발달하며 작전 하달의 편의성과 신속성이 증대됐는데요. 이에 맞는 보안 역시 그 중요성이 더해질 것 같습니다.